안녕하세요. 이우이웃짜 TV의 서연입니다. 오늘은 수영장에 놀러 왔습니다. 냥냥냥 냥냥.
서연아, 여기 앉아봐.
자, 오늘 이우이웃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있는 곳은 뭔가 좀 따뜻하고 어린애들이 발이 닿이는 곳. 그래서 이런 안전튜브도 그냥 홀라당 벗어버리고 놀 수 있어요. 아이, 시원해.
춥진 않아요.
너무 뜨뜻해. 그냥 여기 아줌마들이 목욕하는 그 목욕탕 느낌이네. 아줌마 생각나니까 아줌마 아줌마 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기 사람들이 보고 있는 곳은 저기는 엄청 넓고 엄청 깊은 곳이에요. 엄청 깊은 야경을 보러 한번 가볼까요? 저기는 조금 깊기 때문에 요거 안전 튜브를 꼭 써야 해요. 안 돼.
너무 좋아, 서원아.
요렇게
잡아줄까? 네가 있기엔 좀 뜨겁지? 어떡해, 우리.
요렇게 잠궈두면 이제 거 여기 있는 거를 여기로 돌려다. 아, 여기는 조금 시원하네. 그냥 물속으로 한번 들여다볼까요? 우리 아빠는 뛰어들다가 폭풍의 소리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저기 야경을 보러 가볼게요. 이건 싫어하지만 저는 수영을 잘 못합니다. 서연이 힘듭니다.
엄마가 그럼 던져 내가. 아니, 안 한다고.
그냥 자, 이제 야경을 한번 즐겨볼게요. 우선 저기에 기둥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잡고 한번 보겠습니다. 야경을 한번 볼까요? 우와, 대박. 밑을 한번 볼까요? 밑에는 뭔가 좀 더럽네요. 자, 다음 가봅시다. 건이야. 왜? 물 먹었죠?
아니야, 버렸어.
세나 여기 안 와. 여기는 안 추워? 여기 추운데.
안 좋아, 아빠.
아, 추워. 아, 자, 어, 1, 1.
아쿠아슈즈. 제 발냄새를 맡아보슈!
자, 1편은 여기서 여기까지 찍자. 어.
자, 1편 여기까지. 2편은 숙소 모습도 구경시켜드릴게요. 그럼 안녕!